B 거점으로 전진하십시오.
야, 낙사잖아 저거.
뭐야, 저기 그런 거 없어? 처음 알았네.
아니 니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런 씨벌.
아이씨.
메르시 복제 개시.
와, 메르시.
아니 잘못 복제했어 이런.
메르시 복제는 뭐야?
이야, 딱총 간다.
메르시.
잘못 들었나?
아니, 뭔가 아쉽다.
아, 공주한테 지다니.
야, 집이야, 너가 공주 해줘라.
알겠어.
아니야.
뭐야?
어?
왜 나가지? 삐졌잖아.
공주 등장.
아. 야, 공주 그렇게 하면 안 돼. 귀엽게 해야지.
개 귀엽게 핑크핑크 메르시 들고 왔잖아 지금.
아니, 오빵 이러면서 해야지.
오,
씨발.
야, 씨, 이거 망했는데?
뭔가 있... 내가 네 칸 먹혔는데? 근데 마지막 거점을 과연 먹을 수 있을까 저기가?
마지막 거점까.
한 칸만 먹으면 쟤네 끝나는 거죠.
맞아.
여기 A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맞아.
맞아.
여기 쏠려 있어.
한 칸만 먹으면 끝.
오른쪽 위에 막는다.
기다려.
아나
위험.
쟤네 공 별로 없.
아나 개피 개피.
아!
계속 개피. 계속 개피.
아 제발.
야, 실화냐?
못 잡아 이걸. 어? 진짜? 알지?
야, 이거 망했는데?
어 황무지.
어, 몰라 이러면 몰라.
아, 했다.
나이스.
나이스.
준호 개피.
뒤져, 이 새끼야. 와, 씨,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야, 얘 안 죽어.
어, 준호 개피. 준호 준호 봐야 돼 준호.
봤어, 죽었어, 죽었어. 그래.
그래.
아, 이거, 이건 말이 안 되지.
나이스.
<laughs>
깜짝 놀랐네.
아씨.
아, 저 게임 접을 뻔했다 이거.
진짜.
와.
옵치 끌 뻔.
어, 이 맵. 나 이 맵 싫어. 아, 근태가 레킹볼 쉽다고 막 영상 보여주던데. 해볼까?
넌 근태잖아. 만 시간을 연습했다잖아.
그니까. 너 봤구나?
봤어.
너도 금, 금, 금.
야, 근태는 오버워치 십 년 했잖아. 나온 지 팔 년 됐는데.
야, 나도 그만큼 했어.
근데 류제홍이 서로 팀 밴 박았다던데?
나도 그만큼 했어.
호에시야?
야, 심해 있어.
시메트라 소리 나지 않아.
인스.
진짜 햄찌를 하는 거였구나.
어, 뭐야, 이- 이거 왜 안 굴러?
여기서 뭐해, 햄스터.
못 먹고 있어. 거점 나눠 먹는 중.
애쉬 개피?
야, 시메트라. 아, 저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거점.
아, 나 죽어.
아니, 이거 왜 안, 안 돼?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
어, 야, 고, 애쉬 개피.
아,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 이거.
네, 해킹.
씨. 고기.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원숭이.
이게 보입니다. 이 나타났습니다.
애쉬 복제 개시.
거기 메르시 같아.
어! 야, 일로 와.
쟤 왜 저기로 가? 아, 뭐야?
야, <laughs>
어, 너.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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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미친 메르시. 뭐야?
아!
아니, 왜 이렇게 끝없이 나와?
어, 레전드 판단.
아, 벌레야, 벌레.
솔저 쪽에 뛰어줄 수 있니?
아, 야. 못 되는데?
그렇게 뛰라는 건 아니야.
아, 너가 뛰라 해가지고 존나 뛰었다가 죽었잖아. 윈스턴 점프 못한다고.
어, 타는 걸 시켰.
그러면 다른 거를
아니, 윈스턴.
걸어 다닐 거면
윈스턴. 아니, 원하는 대로 점프 잘 안 된다고.
걸어 다닐 거면 그냥 라인을 쳐 하던지. <laughs> 윈스턴으로. 아,
라인이 나왔다.
나이스.
그래, 어딨냐?
이박했다.
디바 터뜨렸어. 디바 터뜨렸어.
여기 있다.
여기 야타.
여기 저기 있어.
야타 어디?
아, 그 앞에 있었어. 해서지 어디 돌고 있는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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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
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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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아이씨, 앞에 있다며, 씨. 앞에 있다며.
수족장 앞에 있다고.
구라 새끼야.
와,
중에 디바 야타. 와?
어, 야타 다 깨는데?
우리 궁 다섯 개인데. 어,
야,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우리가 초월 있어.
어, 어, 우리는 왜 빼지?
석양이
아, 씨발. 망했다.
개망했다.
아니야. 아, 이 겐지.
아씨.
패배.
저기요?
와, 이걸 몸빵을 한다고?
아, 아,
좀 반.
어,
옆에 손보라 소리.
아, 저기요?
아,
주유, 주유소인가요?
여기 세 명이 있어.
나이스, 나이스 빨았다. 이거 보야 되나?
나 죽었는데요?
아, 죽었어? 언니 죽었어. 아, 절대 안 되지. 아! 뭐야, 여기 있네? 아, 이거 딸피면은 그거 보이지?
아, 씨.
개웃기네.
여기.
와, 이게 안 죽어?
어, 올라가 버렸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할까?
어, 잡았네? 몰라, 나 지금 칠 데스 했음.
나이스. <laughs> 난 일 킬이야.
아, 키리코님 제발.
안 돼, 너 이 킬 하지 마.
예?
나 안 돼, 내가 더. 아, 야, 뭐야.
근데,
야, 이 새끼 이에스피야? 나 도는 거 어떻게 알아?
아니, 그니까. 개노답이라니까.
보이지도 않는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에?
영웅은 죽지
아니, 씨걸. 어떻게 맞추냐고.
아니, <laughs> 진짜 이상해. 어떻게 저렇게 잘 맞추는 거야?
어, 비비려고 했는데. 야, 여기 너무 위험해.
아니! <laughs> 아니, 뒤통수를 어떻게 뚫냐고, 씨.
종료.
아, 내 원골한테 졌어. 아, 너 언제 이 킬 넘어금.
아, 십오 데스 뭐야?
아, 폰갱 가가지고.
아 진짜 십오 데스 줄 빠따 말이 없네 진짜로.
<laughs> 오버 데스야, 생각해.
야, 삼십 대 쌀 것 같아, 나. 이번 판에. 어떡하지?
근데 너무, 너무 잘 써, 저기. 그럼 나 내가, 내가 또 매일 하는 거야.
아니, 바스 할까? 아니, 정커.
내가 매일 하는 건 어때?
너 메이 잘하잖아.
그러니까. 아직 그러니까니 아니고.
<laughs> 가스라이팅.
<laughs> 당황했네. 에이, 여기서 가르는 거야, 탱커를.
아, 틀에 잡았는데 아쉽다.
아쉽다. 아, 다행히 난 오버데드 아님.